유아 안녕하세요, 팀입니다. 이번 영상은 아레스 라이즈 오브 가디언즈의 신규 서버 전용 숨은 전투력 꿀팁 찾기 영상입니다. 제가 이제 RS를 시작한 지가 벌써 한 달 정도가 흘렀고, 현재 녹화 당일 기준으로 이제 11월 24일, 저번 달 10월 25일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전투력 란에서 이 서버에서 유로파 이 서버에서 플레이를 하고 있고, 이 서버 현재 전체 랭킹 2등입니다. 유로파 전체로 가면 이제 전체 랭킹 5등으로서 진짜 열심히 이제 RS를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생방송에서 시청자분들이 제일 많은 질문 중에 하나가 티브님, 저도 티브님 따라서 RS를 이제 시작을 했는데 전투력 올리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이제 무소과금 입장에서 전투력을 이제 올릴 때 뭐가 제일 중요하고 어떤 거를 올리는 게 제일 효율적일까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해주셨고, 간단하게 알려드리면, 자, 숨은 전투력 올리는 법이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 방어구 랜덤 옵션입니다. 방어구 랜덤 옵션인데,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캐릭터 정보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희귀템, 희귀방어구를 지금 끼고 있는데, Prominence Armor, 그 다음에 Prominence Glove가 있습니다. 근데 거래소에 보시면 이제 이너 아머랑 이제 글러브가 역시 여기 보시면 최저가 73원, 그 다음에 글러브 같은 경우도 최저가 20원 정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여기서 제일 효율적인 랜덤 옵션을 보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보시면 방어 관통 저항으로 이렇게 또 이제 옵션을 다 해놨는데, 이게 효율이 제일 좋은 옵션으로서 전투력이 또 제일 많이 올라가는 옵션입니다. 본인이 봤을 때 이게 랜덤 옵션에 방어 관통 저항이 아니고 뭐 쉴드나 뭐 체력이나 PB 관련 옵션이다 이러면은 솔직히 전투력이 많이 안 올라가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거래소에 글러브나 이런 걸 보시고 하나하나씩 이제 확인을 합니다. 예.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씩 확인을 하시면 분명히 이제 그냥 옵션을 안 본 채로 이제 올린 매물들이 있을 거예요. 쭉 살펴보시고 방어 관통 저항이 있으면 무조건 이제 이 옵션으로 챙기셔서 이제 강화를 하시고, 또 다른 자기가 원래 끼던 방어구랑 비교를 하시면 전투력이 최소 100에서 200 가까이 차이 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거래소에서 방어 관통 저항을 꼭 보시는 거를 다시 한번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매물들을 쭉 살펴보는데 이제 방어 관통 저항은 딱히 나오질 않는데, 자, 여기 7강짜리들도 있네요. 150원, 200원에. 아, 누가 다 털어갔나 보다. 예. 아머도 한번 볼게요. 여기 아머도 쭉 살펴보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아마. 자, 경험치 획득량, 쉴드. 자, 이렇게 식으로 랜덤 옵션을 계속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주무기, 비방어력. 이런 거는 별로 안 좋다는 거지. 그치? 방어력이나 이런 것도 올리면 좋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자, 방어관통 저항이 진짜 매물이 하나도 없네. 그만큼 지금 많은 유저분들이 이 옵션에 대한 효율을 알아서 많이 구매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제 올라오는 거 봐서 방어 관통 저항이 있으면 무조건 이쪽으로 이제 구매하시는 걸 다시 한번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몬스터 도감입니다. 이제 메뉴에 보시면 몬스터 도감 쪽을 보시면 이거를 어떤 식으로 이제 운영을 하면 전투력이 올라갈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자, 이제 각 지역마다 에단 평원, 엘리아 평원, 루나 산맥, 자리스 유적지대 등 여기에서 히든 옵션 엘리트 몬스터들이 있습니다. 자, 각 이제 공식 카페를 보시면 이제 저희 방에도 자주 오시는 에일리님이 이제 필드 엘리트 몹 상세 위치 및 꿀팁이라 해서 이렇게 또 이제 글을 올려주셨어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엘리아 평원에 보시면, 자, 여기 엘리아 평원 여기 보시면 히든 몬스터, 엘리트 몬스터가 여기 보시면 하칸 버서커가 있습니다. 하칸 버서커 얘 있죠. 감시자의 언덕에 가셔서 하칸 버서커를 여기 위치에 가시면 얘가 있을 겁니다. 그럼 이제 엘리트 몬스터 위주로 이제 단계를 올렸을 때 올라가는 이 코어 스톤이 이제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엘리트 몬스터 위주로만 이렇게 작업을 치셔도 좋습니다. 자, 그로 코만도 같은 경우도 지금 루나 산맥 쪽에 가시면 이제 여기 보시면 그로 코만도 이 녀석도 여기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리스 유적지대는, 자, 여기 보시면, 자, 자리스 유적지대 에모시온 분바드, 이제 분바드를 제가 여기를 제일 오래 이제 사냥을 했었는데 이제 분바드가 20단계인 거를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 올라간 이제 코어가 상당히 많습니다. 상당히 많고 312개나 이렇게 올라간 걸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코어 개수에 따라서 이제 올라가는 걸로 이 코어로 여기 최종 피해, 뭐 물리 공격력, 그 다음에 뭐 방어 관통, 이런 식으로 옵션을 올리시면 또 좋습니다. 자, 엘리님의 이제 글을 또 이제 살펴보면 여기 보시면 스탯 세팅 효율적 진행 순서라 해서, 자, 이렇게 공 세팅을 약간 무서워한 분들은 사냥 위주로 하시는 거면 공 세팅 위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최종 피해 15, 방어 관통 15, 물공 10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이런 식으로 몬스터 도감에서 저도 이렇게 했죠. 최종 피해 15, 이제 방어 관통 15, 물공 10 이런 식으로 이제 세팅을 했고, 방 세팅에 또 넘어가면 이렇게 방어 세팅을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최종 피해 저항 이제 올려놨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쉴드 15, 쉴드 15 여기, 자, 여기 보시면 쉴드, 이 쉴드가 또 이제 올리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본인의 이제 몬스터 도감을 통해서 코어스톤을 이용해서 이렇게 또 전투를 올리시는 것도 상당히 많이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규 서버로 시작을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몬스터 도감, 그 다음에 이제 방어구를 꼈을 때 효율적인 랜덤 옵션들을 활용하시면 겉보기와 달리 숨은 이제 내실 전투력을 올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한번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왔습니다. 자, 끝까지 봐주신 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신규 서버 유로파 2 서버에서 현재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월드 또 이전도 나와요. 월드 이전도 나왔는데 신규 서버 유로파는 제외가 됐습니다. 제외가 된 상태에서 아직 신규 서버만의 혜택을 이제 계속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한번 참조하시면서 이제 끝까지 봐주신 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여기까지.